세계 최고 부자 일론 머스크의 충격 행보와 밈코인 폭등이 찾아왔으며 업비트의 이 밈코인은 못해도 40배 이상 강력한 상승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작게 10만원 정도만 투자해도 몇백만원 정도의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이 밈코인, 지금 바로 공개할 테니 영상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최근 수많은 밈코인들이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는 가운데 특히 밈코인 생태계의 3대장 중 하나인 페페코인 같은 경우 지난 1에 코인베이스에 상장되고 이어서 업비트에도 원화 상장된 뒤로 최근 고점까지 150% 상승하면서 역대 최고점을 달성했습니다. 이는 저점으로부터 256만 배에 달하는 엄청난 기록이었죠. 그 덕분인지 페페코인의 시가총액은 100억 달러, 우리 돈으로 무려 14조 원 이상을 달성하여 전체 코인 시장에서 20위권이라는 최상위권의 규모로 올라서게 되었는데요. 뿐만 아니라 도지코인은 지난 며칠 만에 200% 폭등을 보여주면서 3년 만에 600원대를 달성하기도 했습니다. 이때 도지코인의 하루 거래대금이 업비트 단 한 곳에서만 9조 원 가까운 수준을 달성하면서 코스닥의 거래대금을 추월하기도 했죠. 또한 도지코인에서 파생된 밈코인 베이비 도지코인도 강세를 보여주더니 하루 만에 85% 상승하면서 화제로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밈코인들의 상승 바탕에는 지금의 밈코인 생태계를 탄생시킨 일론 머스크가 있었는데요. 일론 머스크는 미국 정부효율부 도지의 책임자로 임명되며 도지코인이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또 얼마 전엔 본인의 아들인 X하고 함께 찍은 사진에 도지파더와 도지선이 적힌 이미지를 공유하기도 하면서 도지코인의 지지자라는 것을 드러낸 표현도 볼 수 있죠. 여기서 머스크하고 아들 X의 관계가 마치 도지코인하고 베이비 도지코인을 연상시킨다고 볼 수 있었으며 그 영향인지 도지 관련 글이 업로드된 후 베이비 도지코인의 가격은 하루 만에 85% 급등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트럼프가 백악관에서 암호화폐 분야를 전담 예정인 crypto czar 직책에 페이팔의 최고 운영 책임자로 일했던 데이비드 삭스를 임명했는데요. 마침 데이비드 삭스는 메이저 알트코인인 리플과 솔라나를 이전부터 지지하고 있었으며 주요 탈중앙 거래소 코인인 제로엑스의 고문으로도 활동했고 본인이 설립한 투자기업을 통해서 탈중앙 거래소의 대표 중 하나인 DYDX를 투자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crypto czar로 임명된 후 제로엑스는 몇 시간 만에 40% 상승률을 기록했고 DYDX 역시 단기간에 가격이 30% 오르게 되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데이비드 삭스가 밈코인에도 긍정적 반응을 보인다는 것이죠. 게다가 데이비드 삭스는 자신의 애완견의 이름을 딴 밈코인 무스를 출시하기도 했습니다. 무스코인 역시 crypto czar로 임명했다는 소식이 알려지고 얼마 지나지 않아 6400% 폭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이처럼 일론 머스크와 데이비드 삭스의 우호적인 행보를 드러낸 덕분에 밈코인이 급등하며 대형 코인 거래소에도 새로운 밈코인들을 연속으로 상장하여 강세를 불러오고 있습니다. 먼저 바이낸스의 상장 사례를 보면 최근 인기를 끌고 있는 솔라나 기반 밈코인 7가이를 상장했고 코인 가격이 순간적으로 30% 상승률을 기록했으며 지난 1엔 개발자의 실수로 140억 원 상당의 사전 판매 물량을 전부 소각하면서 유명해진 솔라나 기반 밈코인 슬러프도 바이낸스에 상장된다고 알려지자마자 순식간에 40% 이상 폭등했죠. 또한 바이낸스는 다람쥐 피넛을 모티브로 한 피넛코인과 AI 기반 밈코인인 액트코인도 상장했습니다. 특히 피넛코인은 일론 머스크의 지속적인 언급으로 바이낸스의 상장 이후 폭발적인 강세를 보여주어 저점 대비 16만 배라는 엄청난 상승률을 기록하기도 했는데요. 그리고 AI 밈코인인 액트코인 역시 3일 만에 4300% 폭등하는 모습을 보여 AI 기반 밈코인 메타의 주요 코인으로 떠오르기도 했죠. 이어서 코인베이스도 최근까지 다양한 밈코인을 상장하여 폭등을 불러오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태국의 아기야마 무댕을 모티브로 만들어진 솔라나 기반 밈코인 무댕코인의 상장 공지가 올라와 가격이 몇 시간 만에 100% 이상 폭등하여 사상 최고점을 달성했고 저점으로부터 5만 8천 배에 달하는 상승률도 보여줬죠. 더해서 인공지능 챗GPT를 이용해서 만들어진 AI 기반 밈코인인 터보코인도 코인베이스 상장 공지가 나오면서 30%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업비트도 도지코인과 시바이누를 원화 상장한 지 3년 만에 새로운 밈코인 뮤코인을 원화마켓에 상장했고 이 역시 원화 상장 소식이 전해지자 30분 만에 신고점을 달성하기도 했죠. 또한 업비트는 봉크의 원화 상장 소식을 전하면서 단기 강세를 보여주더니 신고점을 달성하여 저점 대비 640배라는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업비트가 원화 상장한 밈코인 중에 두 개가 솔라나 기반 밈코인의 대표이면서 모두 다른 대형 코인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것은 물론 대규모 커뮤니티를 보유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따라서 밈코인 열풍이 계속되고 대형 코인 거래소들도 밈코인의 중요성을 인지하다 보니 신규 밈코인을 상장하고 있는 대표적인 솔라나 기반 밈코인이거나 대규모 커뮤니티를 보유하고 있으면서 인지도 높은 밈코인일수록 업비트에 추가 상장되어 급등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마침 이 세 가지 밈코인들이 최근 대형 코인 거래소에 상장되면서 다양한 밈코인들의 특성을 지니고 있다 보니 업비트를 비롯한 여러 코인 거래소가 이 밈코인들도 상장하면서 단기 강세가 발생하리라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요. 지금부터 바로 이 밈코인들이 무엇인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 전에 본 영상은 투자 권유 영상이 아니며 말씀드리는 내용은 전부 개인적인 생각이니 참고만 해주시고 모든 투자는 여러분의 판단이며 그로 인한 책임도 역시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부분을 인지하고 계셔야 합니다. 그리고 코인 투자는 손실에 대한 위험이 매우 크기 때문에 절대 권장하거나 추천하지 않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 말씀드릴 밈코인은 바로 플로키코인인데요. 플로키는 도지코인과 함께 밈코인 메타를 초기부터 주도하고 있는 대표적인 도지코인 관련 밈코인이며 현재 밈코인 강세장을 불러온 일론 머스크의 시바견 플로키의 이름을 모티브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플로키가 공식 트위터 계정을 통해서 특별한 발표를 하는 것으로 보이는 글을 올렸다 보니 투자자들이 플로키 코인에 주목하고 있는 상황이죠. 또한 일론 머스크의 미국 정보효율부의 책임자로 임명되면서 도지코인과 함께 연관된 밈코인에도 많은 관심들이 늘어나는 만큼 도지코인 관련 밈코인인 플로키 코인도 조명되고 있습니다. 마침 플로키는 코인베이스에 상장되면서 몇 시간 만에 사상 최고점을 경신할 만큼 상당한 주목을 받았는데요. 세계 광고의 중심이자 뉴욕 타임스퀘어에서 3개월 동안 플로키 코인을 홍보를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대형 암호화폐 데이터 플랫폼인 코인게코가 발표한 세계 밈코인 관심도 순위를 확인해보면 밈코인의 제일 관심도가 높은 나라로 미국이 꼽히기도 했죠.
이는 한마디로 플로키 코인이 밈코인에 관심이 제일 많은 미국에서 무려 3개월 동안 홍보되었고 미국 최대의 코인 거래소에 상장되었기에 많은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으면서 강세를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또한 업비트를 제외한 모든 코인 거래소에 모두 상장된 밈코인이라는 점에서 최근 인기 밈코인을 원화 상장하여 강세를 불러오고 있는 업비트가 플로키를 원화 상장하여 단기 급등을 불러올 가능성도 있겠죠. 더해서 플로키는 바이낸스의 자체 코인인 BNB 기반으로 만들어진 밈코인 생성 플랫폼 그라펀하고 파트너십을 체결했는데요. 이때 플로키는 그라펀의 지분 40%를 얻게 되며 그라펀이 발생하는 수익의 40%를 플로키가 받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또 그라펀을 통해 얻은 수익으로 플로키 코인홀더의 보상을 지급할 예정이라 발표하면서 이는 플로키 코인의 강세를 불러오는 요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로 말씀드릴 밈코인은 바로 무댕코인입니다. 무댕코인은 현재 전세계적인 관심을 받고 있는 태국의 아기야마 무댕을 모티브로 만들어진 밈코인이며 무댕의 높은 인지도 덕분에 무댕코인도 많은 주목을 받고 있죠. 최근 미국의 심야 코미디쇼인 SNL 방송에서 무댕 분장을 한 사람이 등장하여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이와 관련하여 도지코인이 사상 최고점을 달성했던 2021년에 일론 머스크가 SNL에 출연하며 도지코인이 언급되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 덕분에 도지코인의 가격이 단기간에 180% 급등하여 많은 주목을 받았는데요. 그렇다면 이와 비슷하게 SNL에 등장한 아기야마 무댕으로 인해 무댕코인도 조명되어 추가 상승을 경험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더해서 최근에는 이더리움의 창시자인 비탈릭 부테린이 직접 아기야마 무댕을 보러 갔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많은 투자자의 관심을 끌었죠. 또한 비탈릭 부테린은 무댕 이더코인 개발자로부터 상당한 물량을 받아 일부 매도에 기부한 적이 드러나면서 그 영향인지 무댕 이더코인이 주목받아 저점으로부터 5만 8천배 폭등한 적도 있습니다. 게다가 최근 들어 미국 투자자들이 절세를 목적으로 자선단체에 코인을 기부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코인 기부 열풍이 강해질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마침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 무댕도 탄생 바탕이 된 태국의 동물원에 주기적으로 후원하고 있으며 세계 최대 규모의 환경 자선단체인 세계자연기금에 기부했죠. 따라서 기부 관련 밈코인이 조명되는 지금 무댕코인도 함께 주목받으면서 장기적인 상승을 보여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현재 무댕코인이 지닌 높은 인지도와 성장 가능성으로 바이낸스에 상장되었고 코인베이스에도 무댕코인의 상장 소식이 알려지면서 많은 주목을 받았는데요. 이렇게 세계 최대 규모의 코인 거래소들이 연속 상장하여 인기를 끌고 있어 업비트에도 원화 상장하면서 단기 급등을 불러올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밈코인은 바로 폰케코인입니다. 폰케는 최근 저점으로부터 250만 배의 폭등을 기록하며 최상위권의 규모를 차지하고 있는 페페코인의 개구리 페페밈과 사상 최고점을 경신하여 저점 대비 640배를 달성한 솔라나 기반 밈코인인 봉크의 이름이 합쳐져 탄생한 밈코인입니다. 현재 폰케코인은 공식 인스타그램 팔로워 수가 40만 명에 달한 데다 대표 영상 조회수는 4,600만 이상으로 많은 주목을 받고 있죠. 이는 대형 기관 세력의 매집 소식과 유명 인플루언서들의 언급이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 있는데요. 먼저 윈터뮤트가 폰케코인하고 파트너십을 체결한 것은 물론 폰케에 대해 긍정적인 인플루언서이자 암호화폐 업계의 유명인사 다빈치 제레미가 있습니다.
다빈치 제레미는 2011년부터 비트코인의 가치를 일찍 알아보고 초기 투자에 엄청난 수익을 벌어들였으며 최근 영상을 통해서는 폰케의 잠재력이 크다고 언급하여 단돈 100달러만이라도 매수하라는 영상을 올려 화제가 되기도 했죠. 그리고 또 다른 유명 암호화폐 투자자인 2조 원의 자산을 가진 크립토 메이슨 역시 솔라나 기반 밈코인 중 폰케가 실용성하고 성장성에 가장 유망하다고 판단하여 투자했다는 영상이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암호화폐 억만장자인 아서에이즈도 최근 폰케를 매수한 것처럼 보이는 글을 올리기도 했는데요. 이처럼 암호화폐 업계에서 상당한 영향력을 지닌 인물들과 대형기관 세력들이 폰케를 매집한 정황이 드러나 바이낸스와 빗썸의 원화 상장되어 단기 강세를 보여주며 최고점을 경신하였죠. 또한 최근 주목을 받고 있는 솔라나 기반 밈코인을 연속으로 원화 상장하여 강세를 불러온 업비트도 폰케코인의 높아진 위상을 인지하고 원화마켓에 상장하여 급등을 불러올 가능성을 생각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님들, 제가 무료로 배포해드리고 있는 자동매매 프로그램 잘들 쓰고 계시죠? 이 자동매매 프로그램이 시중에서 몇백에서 비싼 건 몇천만 원씩 팔리는 거 보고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무료로 쓰시라고 개발해서 배포해드리고 있는데 다들 코인 거래하시는 거 돈을 벌기 위해서이잖아요? 정말 물리적으로 하루 24시간을 차트를 볼 수 없기 때문에 대응하기가 힘들어서 항상 손실을 보고 그러는데 자동 매매 프로그램은 24시간 동안 계속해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최근 내역을 좀 보여드리자면 여기 보시면 지금 하루에 한 20번 정도 거래가 되었는데 20번 거래 중에서 7%랑 1.6% 정도 두 번 손실이 났지만 나머지에서 수익이 났기 때문에 계좌가 수익으로 우상향이 되었습니다. 이 자동 매매 프로그램의 원리가 실시간으로 가격을 감지해서 자동으로 매수하고 매도하는 방식인데 그냥 시작 버튼 한번 눌러놓으면 계속해서 수익이 날 수 있는 최적의 구간에 진입해서 수익을 내고 나옵니다. 실시간으로 좋은 타점이 나오는 코인을 찾으면 이런 식으로 진입하는 것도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거짓말을 칠 수도 없습니다. 또한 이런 수익률로 장난을 치는 사람들이 많아서 실시간 방송을 이렇게 켜놓고 수익이 나는 걸 직접 보여드리고 있죠. 실시간 방송은 11월부터 켜놓았는데 보통 이런 걸로 거짓말 치는 사람들은 이전 방송을 볼 수 없게 막아두죠. 근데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100% 다 보여드리기 위해 막아두지 않고 이전의 거래 내역도 보실 수 있게 해놓았습니다. 실시간 방송은 11월 6일경에 3만 불로 시작했는데 방송 보시면 아시겠지만 2월 5일날 36만 5천 불 출금해서 석 달 만에 원금의 10배를 만들었죠. 물론 트럼프 정부가 들어온다라는 비코제 때문에 많은 매매가 되어서 수익을 잘 낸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출금해서 2월 6일에 다시 3만 불로 시작했는데 현재까지 원금의 약 30% 정도의 수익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동매매 프로그램이 돌아가는 방식을 짧게 설명해드리자면 우선은 우리가 알만한 트레이딩 지표는 물론이고 시장의 움직임을 만드는 각종 뉴스와 사람들의 심리상태 등을 파악해서 진입을 합니다. 그리고 AI가 계속해서 학습을 하고 있기 때문에 프로그램을 쓰면 쓸수록 점점 더 견고해져서 더 높은 확률로 수익을 만들 수 있게 성장을 할 것입니다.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아직 못 쓰고 계신 분들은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의 더보기란을 누르시면 프로그램 받아가실 수 있는 링크 있으니까 받아가시고요. 여기 개발자 텔레그램도 있으니까 연락하셔서 프로그램 받아가시면 됩니다. 뭐 프로그램 쓰다가 다른 곳처럼 업그레이드 해야 한다면서 돈을 요구하거나 이제 무료 체험이 끝났으니 유료 전환해라 하는 짓 안 합니다. 제가 코인 시장에 있는 한 평생 무료로 할 거고요.
여러분들은 제 채널이 좀 더 빠르게 성장할 수 있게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선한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혹시라도 프로그램 쓰시는데 어려움이 있으시다면 구독 버튼 누르시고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구독했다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시간이 나는 대로 연락드려서 프로그램 설치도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